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내 마음이 타고 있이 아니라 올여름 가요계가 치열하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트와이스, 아이브가 팔월 컴백을 예고하며 걸그룹 여름 전쟁에 불이 붙은 것인데요. 케이팝의 여왕들의 귀한 소식에 전세계 케이팝 팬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다는 팔월 컴백을 앞두고 있는 걸그룹을 총정리해봤습니다. The Queens are back! 전 세계가 주목하는 케이팝의 여왕 블랙핑크. 블랙핑크의 완전체 컴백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발매되었던 The 앨범 이후 약 일 년 십 개월 만에 내놓은 정규 앨범인데요. 블랙핑크는 팔월 일일 자정 공개된 트레일러 영상을 통해 Born Pink 프로젝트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공개된 지 십 일 만에 조회수 약 이천만 회를 기록했고, 이는 전 세계 팬들이 얼마나 블랙핑크를 기다렸는지 증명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날카로운 송곳니를 타고 흐른 핑크색 물방울이 어디론가 떨어져 확산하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팬들은 독사가 아니냐, 거미일 것이다, 뱀이 분홍색 독을 퍼뜨리고 있다 라는 내용의 추측을 하며 그 어느 때보다 강한 컨셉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멤버들 역시 브이라이브를 통해 블랙핑크의 노래 중에 가장 conceptual한 곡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내가 생각했을 때 블랙핑크 노래 중에 그래도 좀, 좀 제일 conceptual한?
음, 어, 맞는 것 같아요.
팬들이 기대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와이지가 직접 역대급 컴백이 될 것이라고 입을 열었기 때문인데요. 와이지 측은 와이지 최고 제작비가 투입된 뮤직비디오가 두 편이나 공개된다. 역대급이라는 수식어에 걸맞는 대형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팬들은 이번에 역대급이라고 강조하던데 대체 얼마나 더 대박이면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는 거냐. 이 년 만에 예산을 때려박고 오는 블랙핑크 컴백이 너무 감격스럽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블랙핑크의 컴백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팔월 십구일 선공개 싱글 핑크 베놈을 시작으로 구월 십육일 정규 앨범 발매, 시월에는 백오십만 명을 동원하는 대규모 월드투어까지 블랙핑크의 이천이십이 년은 그 어느 때보다 알차게 흘러갈 예정인데요. 명실상부 케이팝의 여왕으로 자리매김한 블랙핑크, 이번에는 또 어떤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요? 데뷔곡 일레븐과 두 번째 싱글 Love Dive가 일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사 세대 걸그룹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한 아이브. 사 세대 대표 아이돌 아이브도 이번 여름 컴백 대전에 합류합니다. 오는 팔월 이십이일 세 번째 싱글 After Like를 발매하는 것인데요. 팬들이 아이브의 컴백을 벌써부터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칠월 삼십일일 공개된 Summer Film 때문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는 노상윤 감독과 정세랑 작가, 아이브와의 특급 콜라보로, 아니 정세랑이 쓰고 장원영이 연기하고 노상윤이 찍은 게 진심 이 세대 그 자체다. 말도 안 되는 청춘 필름이다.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름이었다의 의인화로 한편의 여름 청춘 드라마 같은 아이브의 Summer Film, 신곡 프로모션부터 덕후의 심장을 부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브의 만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Summer Film을 통해 여름의 아련함을 담았다면 지난 팔 일 처음으로 공개된 컨셉 포토 속의 멤버들은 전혀 다른 비주얼을 보여줬는데요. 시크하면서도 도도한 무드로 카리스마 넘치는 멤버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장원영의 경우 데뷔 후 첫 탈색머리로 파격적인 변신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팬들은 그녀들의 이번 신곡 컨셉 종잡을 수 없어서 더 흥미로운 듯이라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타임테이블의 이미지는 레트로한 감성의 디자인으로 공개됐기 때문에 앨범마다 확 달라지는 분위기로 세 개의 버전의 아이브를 모두 볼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종잡을 수 없는 After Like 앨범 속 아이브. 하지만 기존의 두 곡에 이어 서지음 작사가와 또 한 번 작업을 했다는 사실과 인기 래퍼 마미손과 아이브의 멤버 레이가 직접 랩 메이킹에 참여했다는 소식에 또 한 번 가요계의 신드롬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되는 아이브의 After Like. 아이브는 과연 흥행 홈런 삼 연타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전원 재계약 후 첫 컴백, 마지막으로 아홉 멤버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재계약을 마친 트와이스 역시 팔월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열한 번째 미니 앨범 BETWEEN one and two를 발매하는 것인데요. BETWEEN one and two의 타이틀곡은 Talk That Talk으로 What is Love, Knock Knock, The Feels 등 트와이스의 히트곡을 만든 작곡가 이유민이 작곡과 프로듀싱을 맡았다고 전해져 많은 팬들이 이 조합이면 믿고 듣는다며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Who are we?
한편 트와이스는 지난 구일 오프닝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에스에프 영화를 떠올리게 하는 그래픽과 사운드, 키치한 감성을 트렌디하게 재해석한 비주얼이 돋보이는데요. 특히 트와이스 멤버들이 각각 행동가, 수집가, 해독가 유닛으로 나뉘어 단서를 찾는 모습과 영상 중간중간 등장하는 의미심장한 암호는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Twitter를 통해 드디어 트와이스가 와이투케이 하이틴의 진수를 보여주러 나오는구나 라고 말하며 역대급 컨셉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이번에는 특별하게 틱톡을 통해 타이틀곡의 일부를 선공개했는데요. 해당 컨텐츠를 통해 공개된 타이틀곡은 트와이스 특유의 통통 튀는 비트와 사랑스러운 가사를 담고 있어 얼른 이십육일이 됐으면 이십육일까지 이거 무한 반복할 거다 라는 팬들의 반응을 통해 얼마나 완곡을 기다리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컴백을 기다리는 것은 팬뿐만은 아닌 듯 했습니다. 트와이스 멤버들 역시 구 개월 만에 컴백에 설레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팬들과의 메시지를 통해 노래랑 안무가 너무 좋다고 말하기도 했으며 다현의 경우 아육대 현장에서 Talk That Talk의 포인트 안무로 추정되는 안무를 스포했습니다. 재계약 후 첫 시작이라며 이제 다시 역사를 쓸 차례라는 트와이스와 원스, 팬들 피셜 레전드 하이틴 컨셉이라는 트와이스의 이번 컨셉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성공적인 데뷔 후 덕후 마음 울리고 있는 뉴진스와 데뷔 십오 주년까지 여전한 영향력으로 영원히 소녀시대를 외치게 하는 소녀시대, 그리고 블랙핑크, 트와이스, 아이브라니 이 세대 레전드 걸그룹부터 사 세대 새내기 걸그룹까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팔월이 될 것 같습니다. 올여름 왕관을 쓸 걸그룹은 누가 될까요?